6월에도 안녕학생회 인문대 1학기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1학기에 저에게 부족했지만 수고했다는 말을 해주고 싶고요. 여름방학에는 이런 후회 없이 더 잘 할 수 있도록 조금 더 계획적으로 살아보자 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강의도 열심히 듣고 과제도 열심히 한 1학기의 저 자신에게 정말 대견하고 자랑스럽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여름방학 동안에도 할 건 하고 열심히 놀면서 조금 더 성숙해진 나로 2학기를 맞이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1학기에 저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너무 놀았으니까 이제 다시 공부하자 이고, 여름방학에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은 대학 공부 외에도 내실을 기할 수 있는 다른 공부를 해보자 입니다.
1학기는 저에게 조금 힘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유학생이라서 인터넷 강의 저에게 조금 힘들었어요. 두 번째는 여름 방학에는 저는 통역학원 다닐 생각이 있어요. 한국어 더 잘해야 공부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우선 1학기에 저에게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고요. 강의 들으랴 과제하랴 수고 많았고 여름방학은 좀 더 알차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구글 폼 링크를 눌러 나를 향한 두 마디를 남겨주세요. 모든 문항에 응답해주신 모든 인문대 학우분들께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폰!